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충격 속보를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런 제목으로는 처음으로 방송을 합니다. 충격 속보, 문자 그대로 그렇습니다. 4.15 총선이 부정선거였다고 하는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한 분이 나타났습니다. 천재 통계물리학자 박영아 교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오늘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저는 한 2, 3일간 이 4.15 총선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목으로 제가 원래 이 동영상 제목을 붙였습니다. 부정선거 의혹, 중앙선관위의 애매모호한 답변. 이제 오늘 일단 마무리를 하는데, 그때 제가 이런 한 동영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목으로 급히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충격 속보, 4.15 부정선거의 결정적 증거 제시, 천재 통계물리학자 박영아 교수 주장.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선닷컴에 난 기사에서 인용을 합니다. 사전투표 조작설의 핵심은 민주당과 통합당의 서울, 인천, 경기 지역 사전투표 득표율이 모두 63% 대 36%로 나왔다는 것이다. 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서울, 인천, 경기 그 비율이 63.64, 63.2, 그리고 경기에 63.14, 밑으로는 통합당이 36.36, 인천은 36.78, 경기는 36.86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6336. 또 여기 가로세로 연구소, 조금 전에 이제 Y타임스에 나온 것이고, 여기 가로세로 연구소의 자료를 보면은 뭐 대동소이합니다. 뒤에 소수자 뭐 그런 것들이 좀 소수가 좀 달라지는 것 외에는 뭐 6336이 동일합니다. 이것은 중앙선관위에서 발표한 자료도 그렇습니다. 더불어민주당 63. 뭐 이렇게 되고 미래통합당 36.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선관위는 이에 대해서, 네, 이게 바로 지금 63대 36으로 균일하게 이렇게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지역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문제가 있지 않냐. 네, 의혹을 삼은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 이게 지금 그 의혹 가운데 부정선거 의혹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아주 핵심적인 것입니다. 제일 가장 핵심적인 것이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집중적으로 말씀 일단 드립니다. 선관위는 이에 대해 서울, 인천, 경기 지역 득표율은 63대 36 정도로 비슷하지만 대구, 경북, 울산 등 지역마다 다른 결과를 보이고 있다. 며 정당의 득표 비율은 유권자의 의사가 반영된 결과일 뿐 선관위가 사전투표 결과를 조작했다는 근거가 될 수 없다고 했다.
선관위에 따르면 전국 253개 선거구 중 17개 선거구 6.7%만이 63대 36의 비율이었다. 서울, 경기, 인천 그 지역을 말합니다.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주장에 따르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면 지역마다 다른 결과를 보이고 있지 않냐. 또 그래서 그게 17개 선거구인데 전체의 6.7%만이 63대 36의 비율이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지금 문제 삼는 것은 서울, 인천, 경기 그 지역. 여기에 지금 비율이 동일하게 63대 36으로 사전투표율이 나온다. 이것이 문제라고 얘기를 했는데 무슨 뭐 전체에 갖다가 이렇게 비교를 합니까? 애매모호하죠. 그 세 군데가 문제가 된다고 얘기했는데 왜 전체와 비교를 해서 얘기합니까? 그 세 군데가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전체가 문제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좀 심하게 얘기하면 동문서답입니다. 그 말에 아주 그 정확한 이 답변을 주지를 못했어요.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조금 더 진일보했는데 유권자의 의사가 반영된 결과일 뿐이다. 뭐 애매모호하죠. 왜 그 세 군데가 유독 그렇게 63대 36으로 사전투표율이 63대 36으로 63%는 이 더불당이고 36%는 미통당입니다. 유권자의 의사가 반영된 결과일 뿐이지 우리 보고 뭘 어떻게 설명하라고 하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영 마음에 들지 않는, 네, 아주 두루뭉실한, 아주 애매모호한 그런 답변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꼈습니다. 아주 답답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시게 되면, 네, 이 자료에 보시게 되면은 왼쪽에 녹색은 20대 총선 결과고 오른쪽에 옅은 하얀색은 21대 총선의 결과입니다. 사전득표율을 이렇게 보니까, 사전득표율 차이를 보니까 이 녹색을 보시면 이렇게 아주 들쭉날쭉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irregular라고 하죠. 뭐 이렇게 그냥 불규칙합니다. 그런데 위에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상당히 규칙적입니다. 15에서 11구 사이로 이렇게 그 사전 투표가 이렇게 그 득표율이 아래 막 들쭉날쭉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네, 어떤 틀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네, 그렇게 느껴집니다.
여기에 또 보게 되면 밑에 있는 것은 이제 더불어민주당 사전투표율입니다. 그리고 위에 갈색은 미래통합당 그 사전투표율입니다. 뭐 서울 전 지역에서 이렇게 그 민주당이 이겼습니다. 통합당에 비해서 사전투표율, 선거 4.15 본인 당일에 투표한 것이 아니라 그 전에 12, 13일인가요? 네, 그렇게 한 10일, 12일인가? 네, 그때 한 그 투표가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전투표. 네, 이렇게 아주 모든 데서 63대 36으로 이렇게 민주당이 통합당을 이겼습니다. 참 이상하다 생각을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럴까? 각 지역마다 편차가 있는데 어떻게 모두 다 모든 지역에서 다 이렇게 이길 수가 있나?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아이타임스에서는 팩트체크에서 부정선거 의혹 어디까지 사실일까? 통계적으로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결과. 의혹 갖기에 충분하다. 이렇게 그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울, 경기, 인천 세 지역에서 사전투표한 유권자들이 미리 약속이라도 한 것일까? 이렇게 소수점 이하만 다를 뿐 너무나도 유사한 결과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네. 너무도 유사한 결과. 이는 통계적으로나 어떠한 학문을 들이대더라도 설명할 수 없는 그야말로 매주 로또 복권에 당첨될 수 있는 확률 정도라 할 수 있지 않은가. 매주 로또 복권에 당첨될 수 있는 확률 정도라 할 수 있지 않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팩트체크 결과는 이는 의심을 넘어서 당연히 의혹을 가질 만한 사안이다. 네, 이것이 뭐 아주 63대 36으로 이렇게 균일하게 나오는 것은 이것은 그 부정선거라는 확고한 증거다. 이런 결정적인 증거다. 이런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네. 그 선관위가 그런 얘기하는데 또 거기에도 그 일리가 있습니다. 의혹을 가질 만한 그런 사안이다 하는 것이죠. 공병호 TV의 공병호 대표는 4월 19일 동영상에서 제목은 재미통계학자 의견, 이런 동영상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재미통계학자, 재미통계학 교수인 김좌근 박사, JWA Kim, 이런 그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선거구가 30개인데 각 선거구마다 민주당의 사전투표자 수가 통합당보다 더 많이 나오는 확률은 2의 30승, 즉 10억 7천만 분의 1이라는 확률이 나옵니다. 선거구 30개에서 더불어민주당이 통합당을 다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이렇게 천문학적인 숫자 10억 7천만 분의 1이라는 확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통계학적으로 뭐 이런 일이 나오기는 불가능한 그런 확률이다. 그렇다면 모든 선거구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앞서는 것은 확률적으로 거의 수조분의 1이 되기 때문에 거의 제로라고 볼 수 있다. 네. 예, 모든 선거구 뭐 다 합하면 네, 그렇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공병호 TV에서도 가설을 검증한다. 4월 20일 날 나온 동영상을 보면 지역을 불문하고 사전투표자의 득비율이 이례적으로 높고 당일 투표자 표본 집단에 비해서 당일 투표자 사이로 당일 투표자 표본 집단에 비해서 이례적으로 사전 투표자의 비율이 높고 이런 패턴이 지역을 불문하고 반복된다면 이는 외부 개입, 즉 통계적인 조작에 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의혹 제기를 했습니다. 외부에서 개입하고 통계적으로 조작한 그런 결과로 이렇게 모든 지역에서 사전투표자 득비율이 높고 뭐 결과까지 얘기하면 결과까지 또 63대 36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면 이건 통계적인 조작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뭐 아주 굉장히 이 충격적인 그런 그 주장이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조선닷컴에 나온 기사입니다. 네, 그 통합당 안에서도 네, 이건 이제 4월 23일 날 나왔네요. 네. 통합당 안에서도 이런 유의 투표 조작설에 대해 비판이 나왔다. 하태경 의원은 이제 정치인들 하는 얘기를 좀 들어봅니다. 당이 투표 조작 괴담이라고 그랬네요. 네. 이게 왜 괴담입니까? 통계학적인 얘기를 하는데, 네. 참 정치인들이 입이 싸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 주장만 그냥 옳다고 하는 아주 오만한 한국인들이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듣습니다. 아주 그냥 그 나쁜 의미의 한국인들은, 어글리한 의미의 한국인들은 그냥 자기 잘난 척하고, 여기 그런 것 중에 하나죠. 당이 투표 조작 괴담에 적극 대처하지 않으면 총선으로 한 번 죽은 당이 괴담으로 두 번 죽게 된다. 이 괴담이에요. 정진석 의원도 사전투표 선거 부정 시비는 정도가 아니다. 네, 좀 점잖게 얘기했습니다. 서울 노원병에 출마했다가 낙선한 이준석 최고위원은 투표 조작설을 제기하는 일부 유튜버들을 겨냥해 조회수 장사로 돈벌이하는 것이라 아주 정말 참 천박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투표가 조작됐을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했다. 자기가 어떻게 알아요? 네. 어떻게 그렇게 절대적인 확신을 합니까? 민주당 송갑석 대변인은 이날 논평에서 이 사람들이 워낙 터무니없는 투표 조작설에 같은 당 인사들까지 진화에 나서는 웃지 못할 광경이 벌어지고 있다. 이 사람들 하는 얘기가 그렇고. 예, 그 조선닷컴 4월 21일에 나온 그걸 보면 이제 교수 통계학자들의 얘기가 나옵니다. 박유성 고려대 통계학과 교수는 사전투표는 지지층 결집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일부 선거구에서 유사한 지지 경향이 나타나는 게 가능했던 일로 보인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통계학과 교수가 아니라 무슨 사회심리학자처럼 얘기한다 느꼈습니다. 그리고 김영원 숙명여대 역시 통계학 교수, 또 특정 수치가 유사하게 나타났다면 통계학적으로 합당한 결론은 선거구의 투표 성향이 비슷하다 하지 개표에 부정이 있었다고 볼 일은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역시 사회심리학자 비슷한 얘기다. 이렇게 제가 느꼈습니다. 신율 명지대 교수, 이분은 이제 정치학과 교수입니다. 국제정치학 가르치는 분인데, 개표 조작을 통한 부정선거를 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가담해야 하고 상식적으로 요즘 세상에 내부 고발 등이 없을 수가 없다며 단순한 숫자의 일치를 가지고 개표를 조작했다고 의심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통계학적인, 네, 또 프로그래머들이 이렇게 조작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가능성을 전혀 배제한 부분적인 그런 얘기를 여기, 어떤 면에 상식적인 얘기를 여기, 상식적인 얘기라기보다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는 의미의, 네, 그런 일반적인 사람들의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이분 철학과 교수인데, 교양학을 가르치는 분인데, 네, 이날 페이스북에 선거가 끝나면 패한 쪽 지지자들은 자신의 믿음과 배치되는 상황을 심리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며 그 인지 부조화를 해결하기 위해 종종 원래 우리가 이긴 선거인데 모종의 음모 때문에 부당하게 졌다는 식으로 음모론을 소환하는 것이라고 했다. 네. 그 음모론 여기 나왔습니다. 이분은 꼭 심리학자처럼 얘기하네요. 네. 저는 음모론 참 싫어합니다. 네. 음모론 얘기하는 경우가 제가 없죠. 네. 자, 여기에 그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쭉 이제 며칠 연구해 보면서 이 통계학적으로 볼 때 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다. 과학적 사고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탐구하고 제가 오늘 여기에 대해서 이 방송을 하려고 그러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그 모든 밑에 전제를 봤습니다. 앞에 이 그 상황을 보셨습니다. 이젠 정말 아주 수소탄급 그런 이 증거 제시가 나옵니다. 네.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 이걸 봤습니다. 네, 김광일의 입이라고 하는 동영상. 선거 부정이 있었다는 박영아 교수 주장 검증하려면, 네, 뭐 제가 볼 때는 이 박 교수의 주장에 비하면 매우 아주 그 평범한 제목을 달았다, 이렇게 제가 생각이 됩니다. 4월 23일, 네, 나온, 여기는 4월 23일입니다. 한국은 지금은 4월 24일이고, 네. 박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선거 결과는, 이번 4.15 총선 결과는 이런 일이 일어날 확률은 2분의 1의 424승. 달리 얘기하면 1,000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져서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이다. 인위적인 작동이 있었다. 통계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다. 아주 그 단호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박 교수는 1979년에 대입 예비고사 전국 여자 수석을 했습니다. 서울대 졸업 물리학 학사를 했고요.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석사 박사를 했습니다. 여기서 통계 물리학을 전공했습니다. 통계 물리학자입니다. 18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지금 현재 명지대 교수로 있습니다. 계속 인용합니다. 박 교수의 주장입니다. 이런 일이 자연적으로 일어나려면, 이런 총선의 결과가 있으려면 전 우주가 100억 년이 되는 전체 우주의 나이 동안에 1초에 한 번씩, 1초에, 그러니까 매초에, 1,000개의 동전을 모두 앞면만 나오도록 그렇게 던져도, 네, 나올 수 없는 확률이다. 앞면만 이렇게 나오도록 1초에 한 번씩 던지는데 100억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네, 이렇게 모두 던졌는데 모두 그 앞면만 나올, 네, 1억 년 동안 매초 이런 확률이다. 네. 그래서 여기 그 김광일 논설위원은 이건 통계학적으로 100% 불가능한 것이다. 그런 말이다. 네. 불가능합니다. 4.15 총선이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 건 통계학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 말을 이제 김광일 의원이 했는지 아니면 여기 박 교수가 했는지, 네, 하여튼 데이터를 마지막으로 갈무리를 해서 띄워놓는 사람들은 데이터에 지문을 남기지 않을 수 없다. 네, 컴퓨터로 이제 이런 데이터를 작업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책임을 지고 그걸 마지막으로 맞춰서 올려놓는 사람들은 그 자기가 올려놓은 데이터에 지문을 남기지 않을 수 없다. 데이터에 지문을 남긴다. 디지털 지문이겠죠.
여기 지금 박 교수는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살인사건이 일어난 것이다. 그리고 범인은 지문을 남겼다. 남겼습니다. 누가 죽였는지는 모른다. 그러나 지문을 대조하면 범인을 찾아낼 수도 있을 것이다. 이 엑셀 작업을 이제 이런 통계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엑셀에 넣어서 엑셀 작업을 한 그 누군가가 <clears throat> 서울에서는 투표자 3명에 1명꼴로 자동으로 민주당에 투표한 것으로 사전 조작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한다. 네. 뭐 원래 일어날 수 없는 불가능한, 통계학적으로 불가능한 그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네. 이걸 그냥 막무가내로 그냥 뭐 믿으라고 하는 것보다는 더 합리적 추측이 필요하죠. 네, 이건 조작에 의해서 그렇게 됐다. 네. 100억 년 동안에 뭐 매 초마다 이 1000개 동전을 돌려서 그게 다 한 면으로 계속 나타난다고 하는 게 뭐 아주 결정적인 증거를 전 제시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생각하는 사람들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네, 대신에 이 사람은 광주와 전남 지역에 대해서는 통계에 손을 대지 않았다. 아주 너무 구체적으로 확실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계속 그 박영아 교수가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네. 정말 굉장히 충격적인 이런 그 주장이 나온 것입니다. 저도 이런 자료를 제가 오늘 가지고 방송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게 부정선거에 그 의혹이 있다. 네. 우리가 과학적으로 생각하면, 통계학적으로 생각하면 이건 뭐, 네, 우연히 이런 일이 발생할 수는 없다. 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박영아 교수가 아직 그 자료를 더, 마지막으로 이제 완전하게 데이터 조사를 마칠 것 같은데요. 저는 이 박영아 교수의 그 주장에 뭐 아주 핵심 다 나왔습니다. 네. 누군가가 데이터 조작을 했다. 네, 그것이 이 통계학적으로 볼 때 확실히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다. 네. 결정적인 증거인데, 저는 이런 일 때문에 저는 특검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또 이런 일 때문에 우리 박 교수를 경찰 앞서서 우리 시민단체에서 신변을 보호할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을 제가 가지게 됩니다. 너무나 중대한 이런 그 정보가 우리 앞에 지금 꽝 터졌습니다.
아주 나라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아주 격돌이 예상이 됩니다. 저는 이런 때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기도한 여러분들에게 이 성경 말씀을 인용해 드림으로 기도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촉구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역대하 7장 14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했습니다. 네, 어떤 사람도 지금 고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꽁꽁 밧줄에 묶인 것 같은, 아니 쇠사슬에 묶인 것 같은, 온 몸이 그렇게 묶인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에 지금 아주 정말 그 전대미문의 그런 소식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땅을 고쳐주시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그 일을 해주시고도 남는 그런 전능자이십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충격 속보 4.15 부정선거의 결정적 증거 제시, 천재통계물리학자 박영아 교수 주장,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한민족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